이제 춤 연습은 넘어갈까?
그러자. 다른 것도 해야 할 게 많으니까.
어.
이번 연습에서 꼭 마스터해야 하는 건 언제든 스페셜 어필을 해낼 수 있는 집중력과 흔들림 없는 강한 정신력을 키우는 거야.
노래도 춤도 완벽해야 하는 건 기본이고.
남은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시작하자.
응. 어. 어. 체력 단련과 춤 연습, 집중력과 정신력 기르기, 그리고 노래 연습. 중요한 건 다 열심히 하고 있지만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어. 어? 어?
여보세요? 누나야?
리키야, 무슨 일이야?
별일은 없어. 그냥 해본 거야. 이제 곧 프레시걸즈 컵이잖아. 루나님한테 도전하는 이벤트 말이야. 방해될까봐 진짜 참으려고 했는데 너무 궁금해서. 마리니 누님은 지금 뭐하고 있어?
마린이는 지금 루나님 무대 모니터 중이야. 보라는 옆에서 안무 연습하고 있고.
어? 근데 누나 왜 그렇게 기운이 없어?
뭐? 그런 거 아닌데. 그래 보여?
누나 표정이 우울하잖아.
뭐?
평소 같았음 활짝 웃으면서 하여간 리키 넌 자나깨나 마린이 타령이라니까 하고 놀릴 텐데.
리키야.
어?
고마워.
어, 뭐가?
나중에 집에 가면 진짜 맛있는 도시락 만들어줄게.
뭐, 도시락?
그럼 나중에 또 통화하자.
어, 어.
<laughs> 보라야, 마리나.
어? 어?
아이엠스타를 즐기는 거야.
뭐, 뭐야 갑자기?
이번 무대 말이야. 루나님이랑 경쟁하는 엄청난 무대다 보니까 다들 정신이 훅 나가서 여유도 없이 속으로 오들오들 떨면서 연습하고 있잖아.
어, 어.
하지만 루나님이 한 말을 떠올려봐.
우리 팬들이 기대하는 이벤트이기도 하고요. 여러분, 즐겁고 뜨겁게 다들 아이엠스타 해주세요.
팬을 즐겁게 하려면 우리부터 즐기는 마음을 가져야 되잖아. 에이!
어, 어, 너 왜 그래? 어, <laughs> 어, 야, 그만둬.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그러네. 라임이 말이 맞아. 우리가 즐기지 않는 무대는 보는 사람도 재미없을 거야.
그렇지?
맞아, 옳은 말이야.
우와! 간지 간지 간지.
어, 어, 어. <laughs> 그만해. <laughs> 그만하라고.
드디어 오늘이구나.
라임이 충고 덕에 부담감이 많이 덜어진 것 같아. 고마워.
음.
긴장해야 할 부분은 하면서 잘해보자.
어?
어?
어... 슈야.
너 또 무지개 잡으려고 한 거지?
어, 이만하게 커다란 무지개였어.
얜 전혀 긴장감이 없구나.
그게 슈의 가장 큰 장점이지.
<laughs> 저도요.
어?
덕분에 긴장감이 싹 날아갔어요. <laughs>
각 무대별로 총 세 번의 어필 신호를 보낼 거다. 이걸 못 해내는 사람은 바로 실격이야. 자, 그럼 프레시 걸스컵 렛츠 스타트!
드디어 시작이야.
가슴이 두근두근해.
그나저나 우리 여섯 명이 한 무대에 서게 될 줄은 몰랐는데?
더 재밌을 것 같아. 전 선배님이랑 함께라서 든든한걸요.
너희들 이 유리님보다 못하면 피를 확 빨아버린다.
이번에도 결국 루나가 우승하게 될까요?
이제 남은 건 두 팀. 다음이 라임이에요.
나중에 후회하는 일 없게.
최선을 다하고자.
응. 하나, 둘, 파이팅!
드디어 기대되는 팀이 등장했네요.
에브리 허니 파이트!
꿈속에서 그려본 그 언덕이지. 분홍빛 꽃바람도 두근두근해 설레어와.
렛츠 어필!
달콤달콤 사랑에 빠진 꿀벌들이 앵앵앵 콧노래해. 가벼운 걸음 스타카토 리듬에
렛츠 어필!
그림자까지 춤을 추는 눈부신 이 계절 이제 다시 써니 데이 반짝반짝 빛나는 너의 꿈은 멀리 무지개 빛으로 나는 비행기 구름 이제 다시 시작해.
렛츠 어필!
하품이나 할 때가 아니잖아. 아직 아무도 모르는
슈, 유리, 체리, 실격!
두근두근거려와 콩닥콩닥해 내 맘 품에 꼭 안고 두 손 잡아.
라임 양, 마린 양, 보라 양 합격이에요. 관객들의 호응도는 역시 루나가 최고였지만 여러분도 참 잘했어요.
앞으로 일주일 후에 준결승전을 치르겠습니다. 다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줘요.
예?
마지막 어필. 설마 거기서 신호를 보낼 줄은 몰랐어요. 한 박자 놓쳐버렸어. 나도 마찬가지야. 아... 아임스타, 아임스타, 아임스타. 어? 루나님!
준결승까지 올라간 거 축하해, 라이마.
다음번에도 꼭 끝까지 따라가겠어요.
<laughs> 기대하고 있을게.